바람이 불어온 그 밤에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난 떠올라. 순간에 falling down. 감추려 애썼던 마음 다 들킬까봐 도망가 버렸지. Yeah. 깊은 밤 잠든 널 내 안에 담아두고 있어. 언제까지나 it's alright. 내 안에 너만을 기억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이야.
벚꽃 눈 내린 것 같아. 여보, 여기 진짜 예쁘다.
응.
어, 여기 바람 불면 눈 내리는 것 같아, 벚꽃 눈.
숨겨왔던 비밀을 하늘에 고이 담아서 It's alright.
이 시가 비구름은 남부지방에만 걸린다. 비는 남쪽 해상으로 빠지고
통신문제는 거의 네 번 통신.
덜어줄게, 여보.
응, 아니, 아니야. 면, 면도 한 접시 먹어볼게. 한 젓가락.
썸 내려야겠다.
응? 음.
아, 이거 김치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김치가 작지 않아?
음.
그치?
먹어, 먹어. 음, 김치가 더 맛있어졌어, 이거 갖고.
응.
더 익어서.
기다려.
더 돼?
핸드폰. 이만큼?
응.
됐어?
일단, 어, 너무 많이 넣지 마. 어, 됐어, 됐어. 곁에 놔두고 모자라면 리필하자.
<laughs> 곁에 두고.
응.
해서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래?
맛있겠다.
진짜 맛있었어, 아까.
음. 음. 너무 맛있다.
아.
음.
너무 맛있어.
응?
너무 맛있어.
어. 열무국수 먹으니까 여름 온 것 같아.
더워.
맞아.
아, 창문, 창문 닦는데 지금 타는 줄 알았어. 아.
국으로 배 채워.
조금만, 조금만.
정말? 배불러?
국물 때문에. 만두도 있고.
김치 줄까?
됐어, 됐어, 됐어.
김치 안 줘도 돼?
어. 밥, 여기다 밥 조금 비우면 맛있겠다. 그지?
비벼 먹어. 비벼 먹으라게.
진짜 어색하다.
귀? 나 요새 많이 알아들어.
아.
다 비벼 먹을 거?
음.
배불러. 아, 너무 맛있다.
항상 마지막에 하나 있는 건 내가 먹는 것 같아.
나 많이 먹었어, 만두.
나 많이 먹었어?
아, 진짜 역, 역대급 열무다.
응.
먹어본 열무 중에 진짜 맛있었어.
응. 은영 언니도 맛있다 그랬어. 김치.
음.
아, 진짜 잘 먹다.
음. 아, 먹었다.
<laughs> 어, 진짜 빨리 먹은 것 같은데?
어, 늙었나봐.
왜?
뭐 먹었다면 아, 아, 소리가 절로 나오네. 아, 음.
잘못해서 안 그랬어? 지금도 덜 먹어. 에휴.
아.
또, 아. 어, 오늘 인사하네?
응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알림 설정 꾹꾹꾹꾹. 다음에 또 썽. 이도가 안 하고 내가 하니까 뭔가 어색하다. <laughs>
아.